네, 안녕하세요. 기분 좋은 맥주 한 잔 비어치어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래프트브로스의 Once Upon a Time 아이피에이 쌍호흉배입니다. 그간 크브 제품을 리뷰를 하나 했어요, 채널에서. <laughs> 왜 그렇게 못했냐면은 어... 게을러서 못했습니다. 아, 사실 구하기 어려운 것도 있지만 제가 좀 빠릿빠릿했으면은 더 구할 수 있었는데 어쨌든 올해는 좀 크브 제품을 많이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크래프트브로스에 대한 설명을 굳이 안 해도 될 정도로 뭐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사랑받는 브루어리입니다. 예전에 이제 강남 페일에일 출시할 때 알게 되었고 아직도 파나 그 무심코 페일에일 마시고 아 여기 정말 미쳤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도 크브의 가장 큰 도약에는 역시 라이프 시리즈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맥덕들을 오필런하게 만든 라이프 시리즈, 그 뒤이어서 원스 어폰 어 타임 시리즈까지 이 동서양을 넘나드는 이 시리즈를 보면서 진짜 크브의 폼은 미쳤구나, 탈국내급이다 말을 충분히 아, 들을만하구나 좀 느꼈습니다. 예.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에는 단연코 맛이죠. 다양한 뉴잉 스타일의 맥주들을 선보이는데 아시다시피 사용하는 홉들이 기가 막힙니다. 맥덕들에게는 정말 안 마시고는 못 배기는 그만큼 홉을 사용하는 범주가 상당히 넓고, 그 다음은 각 요소에서 깊은 인상을 준다는 점, 이 캔 디자인에서 오는 여운과 또 뉴잉 스타일 하면 또 외관이 또 기가 막히잖아요. 그것들이 맛과 어우러져 마시는 사람으로 하여금 잊지 못할 인상을 남긴다는 것이 좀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두 번의 시리즈 중에서 한 다섯 가지밖에 못 마셨던 것 같아요. 이거 다 구하시는 분들은 진짜 어디서 무엇을 하셔도 성공한 인생을 사시지 않을까. 호랑이 해를 맞이해서 첫 시작은 쌍호흉배. 어떻게 보면 앞으로의 좀 크브의 정체성을 좀 담아둔 그런 맥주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. 특이한 점이 있다면 그간 좀 몽글몽글한 뉴잉 스타일의 맥주를 선보였었는데 이번 맥주는 아메리칸 아이피에이 스타일입니다. 그 스타일에 맞게 콜럼버스 홉을 메인으로 사용을 하였고 그 dank함을 좀 살렸다고 하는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확실히 그 눅눅한 감귤향이 확 퍼져 오릅니다. 밝은 향신료나 좀 화사한 꽃향이 좀 올라오고 눅눅한 느낌이 좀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. 음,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많이 dank하진 않아요. 전반적으로 감귤이 깔려있고 눅눅한 느낌, 향신료 느낌이 나는데 그렇게 막 어두침침한 눅눅함은 아니에요. 밝고 눅눅한? <laughs> 좀 산뜻한 눅눅한 느낌입니다. 약간 감초, 약재 같은 떨떠름한 맛이 있어요. 계속 말씀드리지만 밝고 가볍고 마시기 좀 저는 개인적으로 편합니다. 좀 마시기 편하게 만들어진 그간 출시했던 뉴잉 스타일의 맥주에 비해서 이번에 좀 임팩트가 좀 약한데 이렇게 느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암튼 뭐 크브가 성공적인 브루어리라고 말하기에는 아직은 좀 시기상조긴 하지만 여태껏 정말 좋은 행보를 보여왔고 또 앞으로도 계속 보여줄 것이라고도 생각합니다.
또 이런 성장 궤도를 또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가 맛이나 이런 기획력 역시 큰 이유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더해서 판매 전략도 또 큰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크브 맥주가 좋은 평을 받는 이유 중 하나가 가격 대비 퍼포먼스가 되게 좋습니다. 오천 원과 칠천 원 그 사이 가격대였는데 사실 국내 맥주 중에서 아, 이 정도 가격이면 조금 좀 아쉬운데? 라는 생각을 종종 하거든요. 그 이유는 이제 여러 요인들이 있지만 가격 산정을 할 때 그 폐기율의 요인 또한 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크브는 한정 판매 방식으로 그 폐기율을 상당히 낮추면서 그 부분을 가격적인 이득으로 가져간 점은 정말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런 전략으로 할 수 있었던 것은 크브가 여태껏 쌓아놓은 인지도와 또 맛이라는 요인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었고, 또 그렇게 크게 욕심부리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. 암튼 오늘 좀 크브 맥주를 처음 다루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말이 길어졌는데 앞으로 좀 기회가 되면은 크래프트브로스 제품을 좀 자주 리뷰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맥주 한 줄 평하면은 이제 시작이지 않을까.